앞에서 보신 차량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보시려면은 이 영상 하단에 파워특장차 밑에 더보기라는 데가 있습니다. 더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이런 문구와 함께 자세한 설명이 나오고요. 이 윗부분은 상단에는 차량에 대해서 가격 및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간에는 제 홈페이지에 들어오는 주소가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클릭하셔서 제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운영하는 트럭 채널 밴드로 초대하는 주소가 있습니다.
이 부분은 클릭하시면 트럭 밴드에 초대가 되는 거고요. 예, 제 매일매일 화물차 뉴스, 운송 뉴스, 물류 뉴스를 여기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화물차 종사업에 하시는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예, 참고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핸드폰에서는요, 이 부분에 V자 표시가 있습니다. V자 표시를 누르시면 아까와 같이 이렇게 자세한 설명이라고 써 있고요. 이 밑에 부분에 자세한 이 내용이 나옵니다. 이 부분도 참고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제 홈페이지고요. 제 홈페이지에 간편 검색이라는 데를 통해서 제 안에 들어있는 차종을 검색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제조를 누르시면은 현대, 볼보, 이베코, 만 이런 차종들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. 1분류, 1분류, 2분류, 그 다음에 몇 톤에서 몇 톤까지, 그 다음 몇 년에서 몇 년까지 하고 검색하기를 누르시면 이 안에 있는 차종들을 검색하실 수 있고요. 약 200여 종의 차종이 항상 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원하시는 차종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은 참고 부탁드리고요. 전화 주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. 그리고 핸드폰에서는 핸드폰에 쭉 내리면은 간편 검색이라는 곳을 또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핸드폰에서도 똑같이 검색하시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영상 하단에 V자 표시나 더보기를 항상 클릭하셔서 차량 및 기타 정보를 꼭 받으시기 바라고요. 예, 항상 도움을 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